경북에 거주하고 있는 칠십사 년생 댄디한 대기업 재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남성은요, 선하고 가정적인 스타일을 선호하고 여성의 직업이나 학력은 무관하고요. 자녀를 양육하는 여성도 좋다고 합니다. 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은 자상하고 책임감 있으며 스타일 좋고 삶의 여유를 즐기는 오십 대 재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저희 최희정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칠십사 년생 재혼입니다. 경남권의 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대기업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일억 이상, 본인 재산은 이십억입니다. 키는 백칠십삼 센티미터이고요. 이혼한 지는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자녀 한 명은 상대방이 양육 중인데요. 처음에는 본인이 양육하고 싶었지만 상대가 맡게 됐고 대신 아빠로서 책임을 다하려고 딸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항상 마음이 쓰이고 미안함이 컸던 딸인데 이제 성인이 되었고 본인의 길을 찾아 나서는 것을 보니 이제는 본인의 인생 이막을 위해 다시 노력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대기업 연구팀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능력을 인정받아 팀장으로 재직 중이고 연봉도 높고 재산도 꽤 많은 편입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성분이 일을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고 하고요. 집에 왔을 때 반겨주는 사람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키는 크지 않지만 또 작아 보이지도 않고요. 언뜻 보면 삼십 대로 보일 정도로 댄디하고 센스 있는 스타일입니다. 머리숱도 아직 풍성하고 배도 나오지 않았다며 수줍게 자랑을 했습니다. 쉬는 날에는 드라이브를 가거나 공연 보러 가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강연도 종종 들으러 다니는데 누군가의 퍼포먼스나 예술작품, 강연 등을 듣다 보면 항상 새로운 가르침을 얻게 되고 배울 게 많아서 좋다고 합니다. 드라이브는 매주 주말마다 짧게라도 다녀오는데요. 이제는 옆자리에 함께 탑승해줄 좋은 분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경상권에 거주하는 분, 나이는 연상만 아니면 된다고 하고요. 자녀를 양육하는 분도 가능합니다. 여성의 직업이나 학력은 무관하고 선하고 가정적인 여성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까다로운 조건을 제시하지 않고 유연하게 만나고 싶어 합니다. 안정적인 직장, 높은 연봉, 경제 기반도 탄탄하고 외모와 스타일도 좋은 매력 있는 남성입니다. 이분과의 만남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최희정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커플닷넷은 결혼하고 싶어하는 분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잘 어울리는 분과의 만남을 주선합니다. 커플닷넷에 가입하셔서 좋은 만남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